일신바이오 종목 분석입니다. 생명공학 연구용 장비 동결 건조기, 초저온 냉동고 등과 의약품, 백신, 기능성 식품 등을 대량 생산하기 위한 산업용 대형 동결 건조기 등을 제조, 판매하는 바이오 장비 전문 업체로 주요 자회사의 해외 영업활동 재개와 국내 바이오시밀러 업체의 생산시설 확대에 따른 관련 수주 증가 등으로 매출 신장세 이어갈 전망입니다. 당사는 FDA, 혈장치료 긴급사용 승인 모멘텀 지속 등의 코로나19 테마 상승 속 상한가를 갔으나 이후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속 급락하였으며 코로나19 백신 콜드체인 부실 우려 속 초저온 냉동고 국책과제 재부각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위 재료로 단기간 상승한 만큼 소멸 시 급락 우려도 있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므로 6,500원 이탈 시 비중 축소, 상승 시 1차 목표가 9,900원 이상부터 부분 매도 대응 참고하시기 바랍니다.